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마초 토벌전에서 공을 세웠지만 오해가 될 발언으로 처형된 누규입니다. 누규의 출생 시기와 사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는 자백입니다. 초평년간 형주 북쪽에서 군사를 일으켰습니다. 하지만 밑에 있던 왕충에게 토벌돼 조조를 섬겼습니다. 마초 토벌전에서 계략으로서 공을 세워 조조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조조의 가족을 향해 불순한 발언을 했다는 이유로 처형됐습니다.